레인보우 색상의 실을 준비했습니다. 바로 이 예쁜 팔찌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중에서 스마일 펜던트가 들어간 걸 만들어 볼 거예요. 대략 초록색에서 파란색 부분, 그 다음에 빨간색, 핑크색이 끝나는 부분에서 실 디자인이 준비되는 것 같아요. 밑에 있는 끈은 그 왼쪽에 있던 팔찌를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우선 실의 끝을 라이터로 태워주고요. 펜던트가 위치했던 보라색이랑 핑크색이 만나는 부분쯤에 매듭을 한번 잡아줄 거예요. 이 매듭에 걸려서 이제 펜던트가 옆쪽으로 빠지지 않게 해줄 거예요. 매듭하고 그 다음에 구슬이 먼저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스마일 펜던트 넣어주고요. 지금 왼쪽에서 했던 순서대로 이제는 누름볼을 또 반대에서 넣어주고, 그 다음에 그 볼 앞에서 매듭을 하나 더 만들어 줄 거예요. 매듭은 최대한 이 누름볼 펜던트랑 가깝게 엄지로 밀면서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중간쯤에 매듭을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. 파란색이랑 보라색 만나는 부분쯤이었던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손목 둘레에 맞춰서 한 중간쯤 오겠다 생각하는 부분에 매듭을 잡아주면 됩니다. 반대쪽도 왼쪽에 만들었던 길이랑 똑같이 맞춰서 매듭을 잡아줍니다. 그 다음에 실의 두 끝을 포갠 다음에 최대한 뾰족하게 다듬어 줄 거예요. 그 다음에 볼을 넣어줍니다. 두 끈이 같이 통과돼야 됩니다. 이 볼이 나중에 매듭 조절하는 역할을 할 거예요. 자, 이제 붙었던 부분 떼주고요. 자, 매듭이 빠지지 않게 끝부분에서 매듭을 한번 잡아줍니다. 매듭을 최대한 작게 당겨서 다듬어 주고요. 반대쪽도요. 그 다음에 이 끝에 볼을 넣어줄 거예요. 자, 구슬볼을 한번 넣어주고요. 구슬볼이 들어간 상태에서 그 앞에서 이제 구슬볼이 빠지지 않게 매듭을 하나씩 잡아줍니다. 한쪽 매듭 끝났고요. 이번엔 반대쪽에도 매듭을 잡아서 볼이 빠지지 않게 고정해주면 됩니다. 최대한 검지로 밀면서 매듭을 잡아주면 됩니다. 남은 끈 가위로 잘라주고요. 그 다음에 라이터로 끝을 가열하면 됩니다. 이번 팔찌는 많이 어렵지 않게 정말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매듭 방법인 것 같아요. 다른 팔찌랑 같이 레이어드 하기에도 상당히 귀여운 느낌이 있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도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요. 한번 다 같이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